닥쳐라! 동탁이 포악한 작자임은 삼척동자도 안다!
푸르게 빛나라 너의 밝은 미래, 어둠을 밝혀줄 희망의 빛처럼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은 불안을 이제 전부 떨쳐버릴 수 있도록 푸르게 빛나라 너의 밝은 미래, 하늘에 빛나는 눈부신 별처럼 언젠가 반드시 우린 찾아낼 거야. 지도에도 없는 약속의 땅에서 무지개 빛깔 바람이 불어올 거야. 이제 그만 눈물을 훔쳐 꿈속에 그려왔던 내일이 거기 있을 거야. 나 좀 뭐 어때? 지금까지 잘했잖아. 최선을 다해 힘내. 손 뻗어봐. 또 다른 기회가 널 기다릴 테니.
드세요. 히카리 나츠미 씨 맞으시죠? 전화로 나츠미 씨가 아는 가면라이더에 대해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뭘 잘 모르시나 본데 모두 당신들을 동경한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이에요. 어머나, 오공이구나. 아, 이게 웬일이야? 다친 건 다 나았니? 아, 글쎄, 잘 모르겠네. 아직도 뚝딱뚝딱 열심히 하시던데. <laughs> 안으로 들어가 보렴. 이리 와.
응?
쬐끄만 꼬마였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훌륭한 어른이 됐구나. 있지, 다음에 아줌마랑 데이트하자. 알았지?
남자 마음을 확 사로잡는 기술이라면 어딘가에 앉아 계신 그분보다 내가 훨씬 더 제대로 가르쳐줄 수 있을 텐데. 어? 여보세요? 영준이야? 웬일이니? 효린이도 지금 영준이한테 전화하려던 참인데. 어, 이런 게 운명인가 봐.
아, 이런 바보 멍청이. 지원이랑 친해질 기회를 날려버리다니. 지원이처럼 밝고 유쾌한 애랑 친구가 되면 학교 생활이 즐거워지겠지? 저기 육반 반장 학교에 친한 친구가 많을 것 같아. 그런 게 정말 부러워. 난 원래 친구를 잘 못 사귀거든.
어, 어.
어릴 때부터 학용품 같은 거 꾸미고 열쇠고리 만드는 게 취미였어. 그래서 학교에서도 거기만 열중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외톨이가 됐더라고. 유리야! 괜찮아? 같이 집에 가자. 네가 그런 거 들어서 뭐하게. 저 사람 깡패야, 깡패. 저렇게 입는다고 사람 안 달라져. 불량한 이미지 그대로잖아.
이 물주전자 바닥에 가루가 있어요. 이거 좀 보라니까. 내용까지 꼼꼼히 좀 읽어봐. 그렇지? 그 돈만 있으면 우리 집 대출금 다 갚고 네가 그렇게 노래 부르던 오토바이까지 살 수 있다고. 그래, 틀림없어. 돌아가신 미도 선생님이 그 산장을 아예 작업실로 사용하셨었거든. 훌륭해, 명연기였어. 발연기하는 신인 배우들보다 훨씬 잘하는데? <laughs> 자, 이제 그만 일어나. 분장 용품은? 몰래 카메라죠? 카메란 저기. 마이크는 소파 밑에 숨겨뒀고요. 꼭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생겼어요. 타로 카드 말이야. 저 벽난로 위에 있잖아. 전일이 오빠? 그럼 혹시 네가 그 김전일?
네.
<laughs> 이렇게 얼굴을 보게 되는구나. 네 얘긴 레이카한테 귀가 따갑게 들었거든.
너희들 유리랑 같은 반이지. 미안하지만 나 돈 좀 빌려줄래? 남자친구가 돈도 안 내고 그냥 가버렸어. <laughs> 그렇게 맵게 먹다간 치질 걸린다. <laughs> 아, 유리하고는 다르게 바보라고 생각하는구나.
저는! 저는 해군이 되고 싶습니다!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해군이 될 수만 있다면! 뭐야, 전부 보물이잖아. 왜 보따리에 보물밖에 없어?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냐고 도대체! 먹을 걸! 당신 오늘까지 아무것도 안 먹은 거야? 이봐! 말 좀 해봐! 식량은 나한테 준 게 전부였던 거야? 다리가 없으면 당신은 이제 해적들도 못할 거 아니야! 뭐 때문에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한 거야? 난 당신한테 이런 동정받을 만한 짓 한 적 없다고! 대체 왜? 왜요? 뭘 몰로? 그치만 당신 부하들이 그런 건 없다고. 와, 이봐, 죽지 마! 당신 멋대로 구해놓고 당신 멋대로 죽으면 안 되지!
이, 이 바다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지! 나와 정식으로 겨뤄보자, 상대! 오늘 오후 한 시 시장에서 열리는 요리 대회장으로 나와라. 반드시 거기서 내가 널 쓰러뜨리고 말 테니까. 알겠나? 알라바스타 왕국이라고 들어봤어? 문화의 중심지로 알려질 정도로 무척 평화로운 왕국이었어, 예전엔. 한참 내란 중이야. 몇 년 전부터 혁명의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어. 여기저기서 폭동이 일어나면서 나라는 혼란에 빠졌지.
그러던 어느 날 내 귀에 들어온 조직 이름이 바로 그 주식회사야. 그 집단이 꾸민 음모에 순진한 백성들이 넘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하지만 두터운 베일에 가려진 집단이라 더 이상의 정보를 캐내는 건 불가능했지. 그래서 아주 어릴 때부터 날 돌봐주시던 이가람에게 부탁했어. 그것은 어두운 바다를 건너며 절망을 확인하는 여행이었습니다. 나라 밖에서 본 바다는 너무나도 컸고 거기 있는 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섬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생명체들, 꿈만 같은 풍경들, 파도가 연주하는 음악은 때로는 고요하게 작은 고민들을 어루만져 주듯이 부드럽게 흘렀고 때로는 강렬하게 나약한 제 마음을 비웃듯이 출렁댔습니다. 칠흑 같은 폭풍우 속에서 작은 배 한 척을 만났습니다. 그 배는 제 등을 토닥여주며 말했습니다. 너한테는 저 빛이 보이지 않니? 어둠 속에서도 결코 진로를 잊어버리지 않는 신비한 그 배는 춤을 추듯 거센 파도를 넘어갔습니다. 바다를 거스르지 않고 하지만 뱃머리는 똑바로, 세찬 역풍이 불어온다고 해도 그 배는 손을 들어 가리켰습니다. 봐라, 저기 빛이 있다. 역사는 결국 이것을 환상이었다 하겠지만 저한테는 그것만이 진실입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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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남기로 했지만 언젠가 다시 만나면 다시 만나면 그때도 날 동료라고 불러줄 거니?
우린 이거 웃음의 노랑에 슬픔의 파랑을 섞어서 색깔 마술 온화함의 초록!
전 킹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잭형 덱을 흉내내봤어요. 근데 이 정도는 형처럼 이길 수 없겠죠?
이 뭐가 어째요? 선생님은 책임감이 강한 게 아니라 잔소리쟁이라고요. 다 했어요.
두 분 진정해요.
원장 선생님은 좀 빠지세요.
원장 선생님은 좀 빠지세요!
잘 그렸네. 짱구야 안녕. 내일은 일찍 나와.
피었다 아름다운 튤립이. <laughs> 아직 안 폈지롱. 미루야! 내가 무슨 색 좋아하는지 알고 있겠지? 정답입니다.
숨결의 스카이 파워! 미라클 핑크!
까지다. 모두 그 자리에 멈추도록. 난 평의회 명을 받고 온 사자다. 얼마 전 있었던 아이젠발트 사건에서의 기물 파괴 혐의, 그리고 그 외 열한 건의 죄를 물어 엘저 스칼렛을 체포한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루시 반가 반가. 뭐야, 왜 이렇게 안 불러주는 거야? 나도 가끔은 멋지게 활약하고 싶다고. 루시는 심술쟁이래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해. 너 강해지고 싶다고 했잖아.
주르륵 주르륵. 왜냐면 주비아는 비의 여자니까. 주르륵 주르륵. 당신은 어떤 여자? 즐거웠어. 그럼 이만.
누나, 이쪽이야. 빨리 와. 잠깐. 어? 당면을 고기 옆에 부으면 어떡하나? 고기가 질겨지잖아.
어서 와라. 잠깐, 뭐 잊은 거 없어? 집에 오면 손 씻고 가글부터 하랬잖아.
네.
씻고 오면 엄마가 좋은 거 줄게. <laughs> 짜잔! 네가 좋아하는 트리니티 콘서트 티켓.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미키를 한 번만 믿어주세요. 레슨도 일도 잘 해낼 거예요.
지혜야!
어? 어? 이 곰인형 진짜 귀엽다.
첫 번째 코너입니다. 풍도 미스터리 투어. 아이디 엑스님 사연이네요. 진호공주님, 보고야 말았어요. 해골 남자를요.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laughs> 벌써 몇 번째인가요? 이런 공포의 목격담. 정말 많죠? 왜 괴물들은 풍도를 이렇게 좋아할까요? 여러분, 기분도 전환할 겸 진아의 데뷔곡이자 풍도 인기가요 삼 주 연속 일 위 곡인 Naturally 들어주세요. 아빠, 저 요즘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 있죠? 와! <laughs> 언니도 좀 봐봐. 우리 미크가 저렇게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있잖아.
잘 먹었습니다.
나쁜 녀석들! 감히 내 순정을 무참히 짓밟고 내 꿈을 훔쳐봤겠다! 저 녀석들은 절대 용서 못해! 비너스 스타 파워! 빛으로 얍! 사랑과 미의 여신 세일러 비너스가 따끔한 맛을 보여주겠다! 각오 단단해! 분노의 비너스 파워!
아그레산토, 마르보나, 아그레산토! 생각 덜 떨어진 인간이 로봇의 노예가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삐요. 그 중에서 네가 가장 멍청하고 쓸모가 없는 것 같군, 삐요.
누가 그런다고 너한테 고마워할 줄 알고? 손 붙들고 감사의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다면 커다란 오산이야. 땅꼬마 아저씨. 어, 어. 정말 웃기지도 않아. <laughs> 바보야! 십칠호가 내 쌍둥이 동생이라는 것도 몰랐어? 그렇다고 날 꼬실 생각은 하지도 마! 폭파장치를 제거해준 것도 별로 안 고맙거든? 이 빡빡머리야! 또 보자.
그걸 이제 알았어? 멍청하긴. 왜 됐단 거야? 원한다면 우승하게 해줄 수도 있는데. 원한다면 우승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했어. 조건이 있어. 이천만 제니를 주면 져줄게. 그럼 어때? 그 정도면 나쁘지 않지? 그깟 푼돈으로 네 명예를 지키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럼 농구하러 간 모양이네요. 제가 찾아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무튼 한순간도 눈을 뗄 수가 없다니까. 또 고질병 터진 거 아니야? 이러다 내일 바다나 행사에 못 가면 어떡해.
어? 스페로몬이야. 근데 너 왜 그런 곳에 숨어 있었던 거야? 류 오빠는 언제 오는 거지?
류 오빠! 류 오빠? 어? 말도 안 돼. 류 오빠 아니지? 아니지?
편집장님, 세 시에 나가는 거요. 일면 비워두세요.
<laughs> 엄청 내 특종안에 물었거든요. 아침엔 기사 보낼 게 많아서 바쁘다고. 중학생씩이나 됐으면 혼자 일어나야지. 자, 그럼 의식을 시작하지. 학생들하고 듀얼이라니 어쩐지 긴장되는데. 어, 갑자기 무슨 일이지? 누구도 똑같지는 않아. 그게 우리가 살아있는 의미니까. 용기를 내서 내 품은 소리가 불협화음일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 서로를 믿는 마음으로 힘들게 도착한 이 세상의 끝에서 그대와 보는 풍경이 진실이니까.
나 닭돌기 아니야. 내비라고. 바닥, 바닥. 렛츠 우주보물 내비게이션. 끄야. 검은 옷을 입은 인간이 찾아오면 큰 단서를 가르쳐줄 것이니라. 대충 이래.
아, 네. 저는 비서로 일하고 있는 에밀이라고 해요.
으이, 레루 레즈 베르데이.
이대로 해적들이 지구를 지키도록 만들려고 했는데 닌자맨을 찾아낼 줄은 몰랐어. 제법인데? 됐어. 뒷일은 닌자맨에게 맡기자.
나는 매니.
넌 얼굴만 쳐다봐도 답답하니까 가까이 오지 마. 그냥 주비야 혼자 가서 일할 거야.
어, 어.
너 같은 건 데려가봤자 방해만 되잖아.
폐하, 여왕이 공격해올 텐데 어떡하죠? 엑스탈리아의 군사력은 무시무시하게 강하다고요.
반드시 다시 저에게 돌아오세요. 알았죠?
아, 샌드위치는 다 팔고 없대. 좀 있으면 어버이날이잖아. 우리 엄마 어버이날 특별 세일 준비하느라 힘드셔서 오늘 늦잠 주무신 거 있지? 뭐 어쩌겠어. 근데 빵만 먹으면 일단 배고플 텐데. 어, 그래도 돼. 미안해 친구야. 일용할 양식을 뺏어서. 잘 먹겠습니다. 어, 음, 맛있다. 그렇죠. Open my heart. 바닷바람에 나부끼는 한 송이의 꽃. 큐어 마린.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게 다가가 캄캄한 어둠 환하게 비춰주는 등불이 될 거야. 슬픈 표정 하지마 웃는 얼굴이 좋아.
태양을 향해 마음속 피어있는 예쁜 꽃 한 송이.